4월 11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마지막으로 기도하신 후 목요일 밤에 기드론 시내를 건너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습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은 제자들에게도 익숙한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때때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이곳을 찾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유다도 잘 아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성전 경비병을 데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요한은 유다의 입맞춤을 기록하지 않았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유다가 함께 온 성전 경비병들보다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유다와 예수님을 체포하러 온 성전 경비병 사이에 이미 약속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당할 일을 아시고 자신을 체포하러 온 사람들에게 순순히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잡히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십자가를 지셔야 하심을 아시고 자진해서 잡히신 것입니다. 이사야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틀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고 고난받으실 예수님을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곤욕당하도록 내맡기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이 고난을 자원하여 받은 것을 가리킵니다. 또한 그 입을 열지 않았다는 것은 고통을 감수하고 참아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종은 고난을 자원하였을 뿐 아니라 끝까지 인내하셨습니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이 말이 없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모든 고난을 자진하여 감당하셨습니다. 자진하여 잡히신 예수님은 잡히시는 순간까지 제자들의 안전을 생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체포하려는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에게 내가 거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고 요한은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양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죽음을 택하시는 선한 목자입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잃지 않고 보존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이에 베드로가 허리춤에 감추었던 칼을 빼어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온 한 병사를 찌르려고 했습니다.
아마 베드로는 이 칼로 치명타를 가해 그 병사를 죽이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종은 용케 피해 귀만 베었습니다. 베드로는 체포되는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이렇게 칼을 휘둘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칼을 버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우리는 위험한 상황을 마주할 때 억지로라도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런 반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물론 베드로처럼 그런 다급한 상황이 우리에게도 닥친다면 그런저런 생각을 할 여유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나 제자들이 자기 방식대로 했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셨을 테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좌절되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막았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잔을 주셨습니다. 세상 죄를 지시기 위한 고난과 십자가의 잔을 주셨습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나 로마의 정치가들이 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때로 우리가 주님을 생각해서 하는 행동이나 지나친 열정이 하나님의 계획을 틀어지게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주님을 위한 나의 열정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잘 점검해 보십시오. 혹시 최근에 내가 이런 실수를 한 적은 없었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순순히 자신을 내어주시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 그렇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신 주님, 우리도 주님의 뜻과 계획에 잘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혹 주님을 위한다는 나의 열정이 하나님의 뜻을 틀어지게 하지는 않는지 잘 살펴보고 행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